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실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매. 자, 길에서의 물음, 길을 가시다가 예수님이 물었다, 이런 의미입니다. 오늘 중요한 질문은 그거죠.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걸 물었던 장소가 어디일까요? 27절에 나오는 빌립보 가이사랴입니다. 빌립보 가이사랴. 자, 지난주 시간에 했던 그 복습 내용이 바로 밑에 이제 본문 밑에 그 굵은색 글씨로 되어 있습니다. 두 이적 이야기가 있습니다. 에바다 이야기. 귀가 열리고 그리고 두 번에 걸쳐서 안수를 받아서 눈을 떴던 맹인이 있었죠. 베세다에. 그러니까 귀가 열림과 눈이 뜨이는 기적. 이 두 이야기는 귀가 열리고 눈이 뜨이는 기적을 보여줌으로써 베드로가 영적인 귀가 열리고 눈이 떠여서 예수님을 메시아, 그리스도로 고백하게 된다는 상징적 의미를 가지게 한다라고 제가 지난번 인쇄물에 이걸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8장 29절이 중요합니다. 8장 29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매. 영적인 눈이 떠이지고 귀가 열렸을 때 예수님을 온전하게 고백한다는 거죠. 주는 메시아십니다. 그리스도십니다. 이걸 누가 했다고요? 베드로가 했습니다. 자, 다시 이제 오늘 본문에 지역이 나오는데 빌립보 가이사랴였고 이전 성경 번역에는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합니다. 원래 가이사랴 빌립보가 더 입에 좀 맞죠? 저기 보이죠, 여러분? 여기에 보면 저기 헤르몬산 보이세요? 저 꼭대기에 헤르몬산 바로 기슭에 가이사랴 빌립보가 있습니다. 빌립보 이러면은 이제 또 이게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 예수님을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시기하면서 죽이려고 했던 헤롯 왕이 있었습니다. 마태복음에 나오는데 2장에 그 헤롯 왕의 원래 명칭이 큰 왕이라 해서 헤롯 대왕이라 그래요. 그 헤롯 대왕에게 이제 여러 명의 아들이 있었고 부인도 있었습니다. 그의 사후에 헤롯 대왕이 다스리던 이 모든 땅은 분배가 돼요. 그래서 헤롯 대왕이 죽고 나서 4명의 아들들이 다 지분을 가지게 되면서 나눠줘요. 4개의 파트로. 그래서 분봉왕이라 그래요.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분봉왕은 4분의 1의 왕이라는 뜻이에요. 이게 우리 수치로 따지면 25%.
그죠? 그래서 여기 보면 주황색 글씨는 이제 요 주황색 지역에 나오는 요 주황색 사마리아와 유대 땅은 원래 이제 아켈라오라는 그 헤롯의 아들이 다스리다가 이 아들이 이제 폭정을 일으키면서 잘려요. 쉽게 말해서 잘리게 되면서 또 마땅히 세울 만한 그 왕자들이 없어가지고 헤롯의 그 혈통 중에 왕을 세울 만한 인물이 없어서 여기 뭐죠? 이 주황색 지역은 이제 총독이 와요. 총독이. 이건 분봉왕이 다스리지 않고 직접 파견을 해가지고 로마 정부에서 파견을 해서 이 지역은 이 사마리아 도와 남유대도 이 지역은 특별히 이제 분봉왕이 다스리는 지역이 아니라 총독이 다스리는 지역이 되는 거예요. 그때 제5대 총독으로 왔던 사람이 본디오 빌라도였던 거예요. 예수님을 신문했던. 그러니까 빌라도와 예수님 만나는 이야기가 이제 그런 배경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에 보시면 이제 보라색이죠. 보라색 지역의 이 이제 베레아 지역과 예수님이 나사렛에서 사셨잖아요. 그 갈릴리, 북부 갈릴리 이 도는 이제 헤롯 안티파스라 해가지고 예수님이 여우라고 불렸던 아주 그 나쁜 왕이 있어요. 예수님이 이제 그 어른이 되셔가 성장했을 때, 아기 예수님 때 말고 예수님이 이제 신문도 그 왕을 만나게 되죠. 그래서 기적을 한번 베풀어 봐라. 그리고 또 세례 요한의 목을 베었던 그 왕이 헤롯 안티파스 왕이었고요. 오늘 지역에 나오는 요 동그라미 부분에 이 지역을 다스리는 사람, 저 노란색, 여기서 노란색 쪽이죠. 이 왕은 이제 헤롯 빌립이 돼. 헤롯 빌립. 그러니까 이제 이 왕들이 있는데 요때 이름이 이제 빌립이고, 이 빌립이 가이사랴, 가이사가 누구예요? 가이사, 이제 로마 황제를 가이사라 그러거든요. 케사르, 시저 뭐 이렇게 불러요. 가이사 황제, 가이사랴. 가이사랴가 무슨 말이냐면 가이사 황제의 도성이란 뜻이에요. 가이사 황제의 도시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빌립보 가이사랴는 빌립 왕이, 빌립 분봉왕이 로마 황제에게 바치는 당신의 도성입니다는 뜻인 거예요. 길어요. 근데 왜 이렇게 기냐면 원래 가이사랴라는 동네가 있어요. 여기 지중해 해안가에 가이사랴가 있어요. 가이사랴 해안가 도시에. 이 가이사랴에 누가 있었습니까? 고넬료라는 백부장이 있었던 거예요. 기억나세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게 있어요. 그런 지역이 있고 그 지역과 이제 동일한 지역인데 구별을 위해서 빌립보 가이사랴, 이전 성경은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했습니다. 이 가이사랴 빌립보가 이제 1번에 보시면 나오잖아요. 옛날 지명은 파네아스라 불렀고 이걸 영어명으로 바꾸면 바니아스라고 읽어야 돼요. 바니아스. 그리고 뒷면에 가면 나올 건데 파네이온이라는 지역에서 원래 파네이온. 우리 예전에 우리 서울 지역이 제가 예전에 개성이랬는데 개성이 아니라 개경이죠. 개경, 한성, 한양 뭐 이렇게 불렸잖아요. 그렇듯이 이제 지금은 우리가 한양이라 부르지 않고 서울이라 하듯이 그 지역이 바뀐 거예요. 원래는 파네아스라는 지역이었는데 이제 빌립 분봉왕이 오면서 이제 이름을 바꾼 거예요. 이 도시를 내가 황제에게 드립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황제에게 드리다 보니까 이 지역에는 뭐가 있겠어요? 당연히 황제를 숭배하는 신전이 있어요. 신전.
그러니까 황제가 다스리니까 황제를 신으로 묘사하고 신격화시켜서 그 신전 자체가 있겠죠. 그 지역이 바로 빌립보 가이사랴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나오죠, 여러분. 가로 1번에 보시면 당시 분봉왕의 이름이 빌립이었고 로마 황제 이름이 가이사였습니다. 이 이름이 결합된 도시가 빌립보 가이사랴. 최고 권력자 시저 황제, 로마의 황제, 그리고 통치자 빌립의 이름이 붙여져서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이사랴 빌립보 하는 게 더 맞겠죠. 최고의 권력자와 통치자 이름이 합성된 거예요. 자, 이전 가이사랴 빌립보, 빌립보 가이사랴 예전 이름이 파네아스, 파네아스, 파네아스. 이 피읍을 잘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 도시에 신이 있는데 가로 2번에 보시면 목동과 가축의 신이 판신이 있어요. 판, 이런 판. 이게 신 이름이 그냥 판이에요. 판. 알겠죠? 판. 이 신의 특징은 위쪽 상반신은 뭐라고 되어 있어요? 인간이에요. 사람이에요. 하반신은 염소예요. 염소. 그러니까 이 지역의 신전의 제물들은 주로 뭐가 나오겠어요? 염소가 되는 거예요. 염소가. 그렇죠? 나오죠? 위쪽은 가면 인간이고 아래쪽은 염소인데 여기에 뿔이 있단 말이에요. 뿔. 뿔이 있어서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무섭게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신이 가끔씩 장난질을 하는데 숲속에 딱 숨어 있다가 지나가는 사람들이 있을 때 욱! 하고 나오는 거예요. 그럼 놀래요, 안 놀래요? 놀래요. 이걸 이제 패닉이라고 해요. 패닉. 우리 영어에 패닉, 멘붕 왔다 이러잖아요. 멘붕. 완전 정신줄 놓아지는 거예요. 우리가 패닉, 이 패닉이 이 판신에서 나온 거예요. 판신. 패닉. 그리고 이 사람이 숲과 자연과 목자와 음악의 신이었거든요. 이 판신이. 그러니까 얘가 다스리는, 얘가 가지고 있는 악기가 저 손에 뭐가 돼 있어요? 오른손에. 팬플룻이네, 팬플룻. 두 번 치시면 돼요, 목사님. 한 번 치시고 팬플룻. 얘가 음악의 신인 거예요. 그래서 팬플룻, 판신에서 나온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이 정도 탁 들으면 오늘 여러분은 정말 수요예배 잘 오신 거예요. 네. 요것만 알고, 아, 팬플룻 이름 이제 저 가이사랴 빌립보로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음악의 신이기 때문에. 그런데 왜 이 도시에 예수님이 가시면서 길에서 제자들에게 왜 물으냐 이거죠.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라고 하니까 세례 요한이라고도 하고 더러는 엘리야라고도 하더이다. 혹은 선지자 중에 한 명이라고 하더이다. 이렇게 했던 거예요. 그게 이제 예수님에 대한 평판이었어요. 그러면 좋다. 사람들은 그래 말했는데 그러면 너희는 나의 제자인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물었던 거예요. 그러할 때 이제 항상 툭 튀어나오는 이때 인물이 있죠. 누구겠어요? 베드로죠. 리더이기도 하고 또 나대기도 하고 나서기도 하는 거죠. 나쁜 뜻은 아닌 것 같아요. 자, 베드로가 그때 툭 던졌던 한마디가 여기는 좀 심심하게 번역돼 있죠. 고백을 했죠. 주는 그리스도시니다라고 하는데 우리 말씀을 찾아볼게요. 마태복음 16장 16절. 예, 우리 뭐 사실 뒤에도 있습니다만은 <laughs> 뒤에 있습니다. 뒤에 마태복음 16장 16절에는 좀 더 구체적으로 베드로가 좀 더 길게 얘기했어요. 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냐면 주님이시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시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세 개를 번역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주는 이 말이 약간 뭐죠? 약간 더 포장된 번역이에요. 실제 번역은 당신은입니다. 당신은 그 메시아. 그러니까 여기에 그리스도가 TH란 영어 정관사가 들어가 있어요. 그 메시아. 당신은 그 메시아시고 당신은 살아계신 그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읽어야 돼요. 그러니까 구약에서 말했던 그토록 말했던 메시아인 거예요. 딱 한 분에게만 지칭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과가 많이 있을 수 있지만 정말 내가 먹었던 사과 한 개를 꽂으라면 선택하는 그 사과가 되겠죠. 그렇듯이 예수님은 그냥 메시아가 아니라 그 메시아셨던 거예요. 구약에서 말했던 그 메시아. 그래서 이거를 더 정확하게 번역하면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그래서 이 당신의 말이 우리 어감에는 불편하니까 그냥 주로 바꾼 거예요. 실제로 주님을 얘기한 게 아니에요. 주가 아니에요. 퀴리오스라는 주를 말한 게 아니라 2인칭 당신은입니다. 당신은 그 메시아시고 당신은 하나님의 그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읽으셔야 돼요. 자, 이게 좀 더 풍성해지는 거고 오늘 마가복음에서는 한 개만 얘기한 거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은 없고 메시아라, 그리스도라 말만 하는 거예요. 베드로가 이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면 왜 이 질문을 이 가이사랴, 빌립보 가이사랴에 가셔서 했느냐? 이게 이제 우리가 질문을 던질 수 있는 거죠. 두 가지로 해석을 할 수 있는데, 첫 번째가 이 지역은 아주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이방신을 섬겼던 곳이에요. 그러니까 구약에서는 풍요의 신 바알, 바알갓, 바알 헤르몬이라 해서 바알을 섬겼던 그 지역이었고요. 중간사, 그러니까 구약과 신약 그 사이에 400년이 있거든요. 여러분, 구약이 끝나고 신약이 바로 오는 것이 아니라 구약이 끝나고 침묵의 기간 400년이 있어요. 그걸 우리가 이 성경에는 그 침묵의 기간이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지만 세계사에서는 그걸 중간사라 그래요. 중간사. 신약과 구약 사이에 그 끼어있는, 여기가 구약, 여기가 신약인데 요 공백이 400년이 있어요. 그 400년 동안도 하나님은 일하셨거든요. 그때 나왔던 국가들이 페르시아도 있고 여러분, 헬라 제국도 있고 로마 제국이 막 그때 나온 거예요. 지금 페르시아 하니까 또 이란이잖아요. 지금 막 시끄럽죠? 중동에 그 배후에 이게 하마스 뒤에 이란이 있다. 뭐 이런 복잡 그 나라에 그 나라 이야기가 다 있었어요. 그 중간기 때 이게 판신이 있어요. 판신.
파네아스라는 신이 이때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예수님 당시 때는 당연히 황제 가이사 아구스도의 신전, 황제의 신전이 있던 곳이에요. 그리고 당연히 로마의 신이, 헬라의 신이 그리스 로마의 그 신에 나오는 제우스, 그리고 아까 염소가 중요한 동물이잖아요. 염소를 섬기던 뭐 이런 신전들이 막 있던 곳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지역은 이방 신전이 있다 보니까 그 어떤 도시의 규모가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 웅장하겠죠. 딱 웅장한 거예요. 막, 와, 어떻게 이런 걸 만들었을까? 건축물을 할 정도로. 지금도 우리가 여러분 사실 뭐 저는 안 가봤지만 피라미드라든가 스핑크스 같은 건축물을 보면 그냥 우선 입이 딱 벌어져요. 와, 어떻게 이걸 만들었을까 할 정도로. 그 옛날에 뭐 이게 지금처럼 뭐 첨단 장비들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 웅장한 돌을 하나씩 쌓아가지고 피라미드 만든 거 지금도 어떻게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웅장하잖아요. 그렇듯이 이런 빌립보 가이사랴의 도시에 딱 가보면 벌써 확 그냥 위압감이 올 정도로 막 보는 순간 우와 할 정도에 눌려버리는 거예요. 그런 곳이었어요. 그때 이제 누구나 다 이런 이방 신전들 앞에서는 어때요? 위축되죠. 막 위축되고 이들에게 시선을 빼앗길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어린 시절에 저희 어머니가 뭐 불교 신자, 뭐 제가 볼 때 약간은 뭐 엄청 깊이 있는 불교 신자는 아닌데 어쨌든 저를 절에 많이 데리고 다녔어요. 근데 이 절이란 동네가 딱 가면 되게 포근하고 그런 데 가요. 막 무시무시한 그림들 많잖아요. 막. 그 어린 나이에 저는 별로 가기 싫었다니까. 되게 냄새도 향 피우는데 어린아이가 그 향 냄새가 좋겠냐고요. 그죠? 그러니까 뭐 이게 절이라는 곳에 가면 뭐 이상한 뭐 이렇게 막 그래서 볼 때마다 그런 탱화, 불교 탱화들을 볼 때마다 저는 별로 안 좋았어요. 제 기억에. 그러니까 위압감이 드는 거죠. 그런 느낌, 예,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이 빌립보 가이사랴에는 오랜 시간 동안 이방신들을 섬겼던 지역임과 동시에 음부의 입구가 있다, 지옥의 입구가 있다 생각했던 곳이에요. 자, 예수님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할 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하고 나서 마태복음 16장 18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번 합독해 볼게요. 시작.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여러분 성경책에 보시면 그 주석이 나오는 게 있거든요. 이게 음부의 권세할 때 권세에다가 그게 보면 뭐 기역, 니은, 디귿 같은 게 있어요. 혹시 있으세요? 네, 거기에 보면 저는 3번이라 되어 있는데 이 권세의 다른 번역이 어떻게 나와요? 네, 대문으로 나와요. 대문. 대문. 자, 대문이가 혹은 입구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음부의 권세 이러니까 막 힘을 상징하는 것 같지만 힘이 아니라 정확한 번역은 음부의 입구 혹은 음부의 출입문, 대문이란 뜻이에요.
왜 그럴까요? 왜? 예수님이 왜 이 말씀을 하셨는가? 이 장소에서. 이것도 당연히 역사적 그 어떤 배경 속에, 장소적 배경 속에 있는 겁니다. 뒷면으로 넘어가시면 판동굴에 대한 경외감과 판동굴 밑이 음부와 연결되었다고 생각하고 있었다. 아까 목사님 그림 한번 다시 올려주실까요? 거기 6번 그림, 5번, 6번 그림 한번 보여주실래요? 5번과 6번 그림 한번 봐보세요, 여러분. 5번에 보면 딱 가면 가이사랴 빌립보의 복원도, 예전에 이 지역의 복원도가 사진으로 있어요. 실제로 간판으로 그걸 이제 찍은 거예요. 요런 느낌인 거예요. 요런 느낌. 그 다음 그림 보시면 이제 요걸 풀이해놨어요. 중앙에는 제우스 신전, 요쪽 편에는 판 신전의 동굴이 있고, 여기 요 신전은 이제 가이사 신전인 거예요. 황제의 신전. 그리고 뭐 여기 염소 뭐 그죠? 염소, 신성한 염소들의 무덤 신전 뭐 이런 식으로 다 있는 거예요. 이런 장면이었다. 이런 장면. 이런 곳이 가이사랴 빌립보였어요. 그런데 저기 가면은 판신의 동굴이 있는 거예요. 동굴. 요 동굴이 이제 요세푸스라는 역사학자가 있는데 이건 성경에 굉장히 많이 도움을 주는 사람이에요. 예수님 당시에 역사를 기록했던 사람이에요. 그 예수님 사후에 이렇게 여기 전쟁 1권 404페이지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다 그래요. 파네이온은 아까 가이사랴 빌립보의 옛날 이름입니다. 파네아스라 불리는 파네이온이라는 불리는 그곳은 정상이 한없이 높고 산기슭에는 캄캄한 동굴이 입을 벌리고 있다. 그 안에는 절벽과 흐르지 않는 물이 잔뜩 고여 있었다. 물 깊이가 어느 정도인지 끈을 아무리 내려도 그 끝이 닿지 않을 정도이다. 지옥의 입구라고 보는 거예요. 이 웅덩이의 물이 얼마나 깊을까 해서 줄을 막 내려보면 줄이 끝이 없이 가요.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이곳이 무시무시한 곳인 거예요. 지옥의 입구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지옥의 입구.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 사람들은 음부의 앞이므로 두려움을 느끼는 곳이었으며 판신 자체가 아까 판신, 우리 그 판신 보면 딱 보는 순간 두려움을 느끼게 한 신이었어요. 여러 가지 이제 겁을 주는 거죠. 그런 상황 속에 예수님이 이런 배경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곳에서 예수님이 질문을 던진 거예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그리고 나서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 한마디 해주신 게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것인데 음부의 입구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 말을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여기에 보면 아까 그림에도 여러분 이건 이제 몇 번으로 가야 되냐면 목사님 8번째 페이지 한번 올려주실까요? 8번째 페이지. 여기 가면은 이제 돌에다가 막 저런 걸 막 새겨놨어요. 이런 걸 왜 새겨놨을까요? 저런 거 신상을 만들어서 저기 두려고 세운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우상의 땅이니까. 저런 돌들이 되게 많은 지역이 가이사랴 빌립보인데 여러분 베드로의 뜻이 뭐예요?
반석이니까 되게 멋있잖아요. 알고 보면 돌멩이란 뜻이에요. 돌멩이. 그죠? 그러니까 저런 지형을 의미로 해서 예수님이 지금 워딩을 쓰는 거예요. 말을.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한글로 이 편한 세상 할 때 이 이를 영어 e로 써도 되잖아요. 그죠? 그렇듯이 그런 워딩을 쓰는 거예요. 여기 봐봐봐. 여기에 바위가 많은데 베드로야, 너도 바위잖아. 내가 너 바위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근데 베드로가 말한 바위는 뭐냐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는 이 고백 위에, 그 고백 위에, 그 고백의 단단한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운다는 그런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이 전부 다 말장난인 거예요. 약간 워드 플레이들이 다 보면. 이 바위가 많은, 이 돌덩어리가 많은 곳에서 베드로가 이 말을 했고 베드로의 뜻을 가지고 예수님이 또 풀이를 하는 거예요. 네가 바위가 되는데 음부의 권세 입구가 너를 이기지 못하게 하겠다. 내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도록 할 것이다. 뭐 이런 의미들이에요. 전부 다 이제 워딩을 그렇게 쓰시는 거예요. 자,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이제 3번인데 주는 그리스도시니다. 자, 우리가 읽었듯이 마태복음 16장 16절은 유명하니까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하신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18절은 앞에 있었고요. 그죠? 그리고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요때 이제 나왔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우리가 그림이 하나 딱 나오죠. 이거 보셨어요? 많이 보셨어요? 예전에 한참 이런 스티커가 많아가 차량 뒤에 많이 붙이고 그랬었어요. 진짜 익투스라고, 익수스, 뭐 익투스인데 익투스 자체가 헬라 말 이 자체가 물고기란 뜻이에요. 물고기. 이게 이제 앞 글자만 딴 거예요. 보세요. 우리 헬라 알파벳에 우리 영어 I로 생긴 이건 이오타라거든요. 뭐 제가 그냥 읽을게요. 이오타, 키, 세타, 푸시, 시그마 이렇게 앞에 글자 대문자만 딱 따가지고, 그죠? 따가지고 예수 크리스토스 데우 휘오스 소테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시다. 이런 앞 글자만 모은 거예요. 이게 이제 모으다 보니까 뜻이 또 물고기가 된 거예요. 예향교회 할 때 예향이 어떤 뜻이에요? 우리는 그냥 예수님이 향기라고 우기고 있잖아요. 그죠? 누가 뭐래도 그냥 제가 봐도 예수님 향기예요. 뭐 더 좋은 말이 없어요. 그렇듯이 예향은 예수님의 향, 향기, 이걸 이제 앞글자를 딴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익투스라는 저 5개의 알파벳의 첫머리를 땄는데 이게 물고기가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뜻은 뭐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자 구원자시다. 이런 의미를 가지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초대교회에 핍박을 받을 때 사람들이 카타콤에 숨었잖아요. 자, 이 그림은 목사님 몇 번째죠?
16번에 있네요, 목사님. 16번. 그 다음 페이지에 있구나. 예, 요런 갑바도기아. 여러분, 그 터키에 가면 갑바도기아, 우리 성지순례 보이죠? 그 다음 글이 저런데 바위에 전부 다 막 미로처럼 파가 지하 몇 층까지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딱 들어오면은 어떻게 돼요? 못 찾아요. 미로처럼 돼요. 못 찾으니까 만약에 낯선 사람 딱 만났다. 서로 그리스도인인가? 예수님 믿는 사람인가? 서로 모를 때 어떻게 하는 거예요? 물고기를 싹 그리는 거예요. 그러면 어허 이러면 서로 맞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사인을 보내는데 고구마 이랬는데 고음이 이래버리면 안 되듯이 고구마 할 때 고구마 <laughs> 이렇게 할 때 이래 되면 그때부터 이제 경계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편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신앙 고백을 가지고 있느냐? 나도 가지고 있어. 서로 이제 이게 암호화되어 있는 거예요. 그때 써먹었던 거예요. 자, 즉 익투스는 하나님의 아들이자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또는 주는 나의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란 뜻이다. 초대교회에서는 이 물고기라는 단어를 상징적으로 생각했다. 즉 아래의 고백의 첫 글자만을 따면 바로 익투스가 되었기 때문이다. 박해를 받았던 초대 기독교인들은 상대방이 기독교인인가를 알기 위해 물고기 그림을 암호처럼 그리면서 상대방이 신앙인인지 확인했고 물고기를 그린 사람의 뒤를 따라가면 기독교인들이 숨어 사는 카타콤을 찾아갈 수 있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자, 이해되십니까? 네, 이런 의미. 그러니까 이 본문 안에 참 많은 걸 담고 있는 거예요. 네, 판신도 있고, 그죠? 물고기도 나오고. 자, 그러면 오늘 본문이 왜 중요한가? 길에서 물었던 이 질문이 왜 중요하냐면 베드로가 던졌던, 고백했던 이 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당신은 그 메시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 말은 기독교 복음의 최고 정점인 거예요. 이것보다 더 완벽한 예수님을 표현할 수 있는 말이 없는 거예요. 기독교 복음의 정수가 되는 겁니다. 베드로는 헬라 말로, 그리스 말로 베드로고 게바라고도 하잖아요. 게바. 게바는 예수님 당시에 통용어였던 아람어였고 이 뜻이 바위이자 반석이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아까도 제가 얘기했지만 돌이 많은 바위가 많은 그 지역에서 바위라는 뜻을 가진 베드로가 바위처럼 단단한 고백을 한 거예요. 그리고 그 고백 위에 예수님은 내 교회를 세우겠다, 이런 말들을 막 이끌어 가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내릴 수 있는 결론이 뭐냐면 우리도 제자들이 이런 우상이 가득했던 사람에게 위압감을 주던 그런 장소에 가서 그 웅장한 어떤 이방 신전의 그 웅장함 앞에 위축될 수 있었던 어떤 시대적 배경 속에 우리도 마찬가지로 자본주의 어떤 황금 세대, 황금 물질주의 세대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야 할 때 개인주의와 세속주의가 우리 도시의 이름인 거예요. 이 땅을 보세요. 좀 전부 다 돈의 힘이 막강하잖아요. 그죠? 돈, 이 자본의 사회. 이런 사회 속에 우리는 그럼 내가 믿는 예수님은 나는 어떻게 생각하는가?
우리 질문을 해보자는 거죠. 다른 사람들이 하는 말을 들으신 예수님은 제자들의 생각을 물으셨잖아요. 그죠? 사람들은 나를 누구라 했냐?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그렇게 할 때 다른 사람들이 뭐라 하든 중요한 건 뭐예요? 나 자신의 신앙 고백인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고백하는가? 그냥 예수님은 뭐 좋은 분, 4대 성인 중에 하나 뭐 이런 수준이 아니잖아요. 우리에게는. 우리에게는 전부잖아요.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 거대한 세상 앞에 베드로처럼 이방신에게 위축되거나 시선을 빼앗기지 않고 바른 신앙 고백. 바른 신앙 고백을 한 것처럼 우리에게도 성령님이 베드로의 입을 통해 가르쳐 주신 이 고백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제가 시켜서 하는 고백이 아니라 여러분 중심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온전히 축복합니다. 누가 툭 물어요. 야, 예수님이 누구신데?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시야. 나의 전부시야. 하나님의 아들이셔. 이렇게 자기 신앙 고백을 할 수 있는 거죠. 이게 이제 평안한 시대 속에 사니까 뭐 우리에게는 급박하게 돌아가지 않지만, 사실 만약에 북한 땅에서 진짜 은밀하게 지금도 신앙의 어떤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그 북한 땅의 카타콤이라 불리는 그 지하 교회 속에 만약에 발각이 되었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야, 너에게 예수는 누구야 할 때 살기 위해서 아무 분도 나에게는 아무 의미 없는 분입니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그들에게 만약에 있어서 마태복음 16장 16절의 고백이 그 입술을 통해서 고백된다면 그 사람 바로 죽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평안한 시대 속에 있으니까 이게 무게감이 사실 별로 안 와닿죠. 근데 사회가 핍박을 받는 정말 기독교 박해 국가 속에 우리가 신앙을 가지고 있다면 이건 내 목숨과도 바꿔야 되는 거예요, 사실. 이 한마디 잘못하면 그냥 죽는 거잖아요. 막 아스팔트 깔은 롤러에 막 지나고 우리 그 북한 교회 핍박 얘기 듣는 거 보면 막 진짜 어마어마하잖아요. 그 막 입에 우리가 막 말로 표현하기도 불편할 정도의 심하게 사람들을 그렇게 탄압하고 죽이는데, 그래서 로마서 여러분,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이 말을 하잖아요. 근데 로마서가 쓰여졌던 당시 그리고 로마서를 받았던 이제 이후의 세대들은 다 로마 황제 숭배 시대 속에 박해받던 시대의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입으로 시인하는 것 자체는 그냥 목숨 내놓는 거예요. 그냥 입으로 시인하는 순간 그냥 죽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이게 이 무게감이 우리에게는 사실, 저에게도 사실 그렇게 많이 와닿지 않아요. 너무 평안한 시대잖아요, 사실. 뭐 제가 목사라고 해서 누구한테 핍박받습니까? 어디 뭐 제 목숨과 바꿀 정도의 뭐 위험한 상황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만약에 만에 하나도 그런 상황이 있다면 여러분 진짜 여러분의 목숨을 포기해서라도 이 고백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그 상황 모면하기 위해서 적당히 아유, 저 뭐 내일부터 당장 교회 안 나갈게요, 뭐 이러면서 막 이런 문제가 아니잖아요, 지금. 그죠? 그러니까 이 고백을 한번 진중하게 우리가 오늘 예배를 통해서 진중하게 다 한번 생각하시고, 이 고백 때문에 너무 많은 사람이 죽었거든요, 진짜. 네. 로마 박해 250년간 10명의 황제가 기독교인들을 거의 100만 명 죽였어요. 이 고백 하나 때문에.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그렇겠어요, 여러분. 그렇죠. 이 고백이 여러분에게 있어서도 그냥 허튼 그냥 흔히 하는 고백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 이 내 목숨을 담보로, 내 목숨보다도 이 고백이 진짜 내 목숨과 바꿀 수 있는 고백입니까? 라는 스스로의 질문. 근데 그 고백은 반드시 해야 된다는 것. 어떤 상황에서도 버릴 수 없는 고백인 거예요, 이 고백. 이 고백 속에 살아가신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